안녕하세요. 라이온 티비의 라이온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지티에이라는 게임입니다. 그 지티에이가 원래 그 모바일로 안 나왔는데 제가 오늘 그 따끈따끈한 지티에이를 갖고 왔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됐네요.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지티에이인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제일 처음에 설명 겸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차가 멈추거든요. 이렇게 가까이 가면 그러면 이렇게 해서 뺐습니다. 뺏어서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탱크를 찾아, 탱크랑 헬기 같은 거 그런 거 찾아서 그 뭐지, 세계를 그러니까 뭐 멸망시키면 돼요. 멸망시키면 네, 저희가 이기고 저희가 죽으면 저희가 집니다. 네. 아, 아, 이렇게 물에 빠지면 이게 좀 피가 보이죠? 피가 달입니다. 뭐 이거 죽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 다이라고 막 써져있죠? 오, 광고 뭐야? 이제 또, 또 태어나요. 그러면 이제 하시면 됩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어? 왜 이러지? 어? lag, lag, lag 걸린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다. lag 안 걸렸다. 어. 제가 또, 아니, 오토바이만 뺄 수 있는 게 아니라, 뭐 다른 뭐, 차 종류인가? 막 이런 것도 뺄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아! 누구야? 아, 이런, 이런 차도 뺄 수 있습니다. 그럼 뺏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차를 뺏으면, 아, 차를 뺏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도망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초보라 못하는데, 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탱크를 찾아야 됩니다. 탱크를 찾아서 세계를 멸망하면 저희가 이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일단 탱크를 찾아보도록 하죠. 어휴, 혹시 연기 나면 안 되는데, 자, 고장 나거든요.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탱크가 그 지도를 보시면, 네, 지도를 보시면 그, 아, 이거 아니네.
이렇게, 이렇게 그 뭐지, 지도를 보시면 그 저희 여기 나와요. 그럼 여기에 저희가 있는 부분이고, 여기, 여기 부분에 탱크가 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탱크랑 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이게, 이게 헬기고 이게 탱크인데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럼 여기, 여기 아랫부분에 탱크가 있다고 하거든요. 지도가 있는데 여기, 여기 부분에서 약간 여기도 꺾여야 되는데 여, 여기 부분에 탱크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서 갑시다. 여기 부분에서 내려서 탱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탱크로 고고싱. 자, 탱크가 이쪽 부분에 있다는데? 탱크가 어디 있는지 제가 자세히 모르고 지도를 봐서 여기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데 왼쪽으로 꺾으면 여기 탱크가 있거든요? 그러면 왼쪽, 왼쪽 부분으로 꺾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른쪽 부분이구나. 이렇게 되지만 어, 오른쪽 부분을 꺾어서 탱크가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네, 한 이쯤 있습니다. 탱크가 진짜 저, 시청자분들 소문대로 탱크가 있으려나? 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무덤 같은 게 앞에 있네요. 네. 잠깐만. 저 보이세요? 보시면, 아, 잠깐만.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지금 여기 탱크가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탱크 있는 데로 가고 있죠? 지금 요, 여기 보시면 지금 탱크 있는 데로 가고 있거든요? 어, 찾았다! 찾았다! 탱크 찾았다! 탱크 찾았다. 아, 탱크 찾았습니다. 와, 지금 제, 지금, 음, 음, 보이세요? 헬기? 차, 이거, 지, 이거, 진짜 찾기 힘들거든요? 근데 제가 찾은 겁니다. 와, 진짜. 와, 역시 시청자분들 그 소문에 진짜 의하면 탱크 찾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 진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분들 제보덕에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드글었네요.
네, 시청자분들 덕분에 전 이렇게 행복합니다. 일단 탱크랑 헬기 아닌 탱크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탱크를 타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뭐 운전은 똑같아요. 이게 뒤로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이게 그 발사 지역인데 여기 딱 쓰면 이렇게 그 나갑니다. 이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내려서 헬기를 헬기는 이 운전법이 약간 복잡해요. 그래서 좀 설명을 길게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헬기를 타시면 헬기를 타시면 자, 이렇게 타시면 여기 그 이렇게 돼서 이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이제 헬기 위로 이걸 딱 누르시고 운전대를 올리시면 이제 올라갈 겁니다. 헬기가 이렇게 헬기 올라가죠. 그러면 또 약간 낮춥니다. 이거 운전할 수 있게. 그래서 이제 미사일 버튼을 누르시면 핵미사일이 나갑니다. 한번 좀 써볼게요. 이렇게 차를 폭파시키죠. 폭파시키고요. 어? 경찰 왔네? 어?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폭파시키면 이렇게 어, 저 진짜 경찰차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폭파시켜서 저는 돈을 얻어서 무기를 획득하고 그래서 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지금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번 제한 시간 안에 저걸 해야 되거든요. 한번 돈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죠? 그런 다음에 다시 헬기 타고 그 뭐지 어 사람들 사람들을 아, 아 잔인한 게임이거든요. 아무튼 사람들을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갑시다. 갑시다. Let's go. 어, 근데 왜 검색할 연기 나는 건 기분 탓인가? 갑시다. 일단 어떤 거 할까? 일단 저 산은 뭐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 이렇게 한번 딱 둘러가지고 이렇게 차들이 있는 곳에서 차를 타시면 됩니다. 아, 안 맞았다. 안 맞았다. 됐어. 터트려. 안 맞았다. 아, 옆, 약간 옆, 약간 여기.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해서 이제 또 경찰 불러서 하는 컨텐츠.
우와우, 와우. 응? 뭐야? 하늘에서 공격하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한 오토바이 터뜨리면 진짜 솔직히 그건 솔직히 오토바이 왠지 죽을 것 같은데? 사람 죽은 것 같아. 들어보자. 도망가서 또 차를 또 빡! 빡! 어? 잠깐만, 망했다. 내려야 된다, 여러분. 지금, 지금 터질! 와, 터졌습니다. 와. 와, 경찰들이 터뜨렸네. 아, 와, 경찰, 와. 음, 계속 죽을 때마다 광고가 계속 나오네. 아우. 아무튼 마지막 한 번 더 해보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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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꺼져요. 비켜, 이놈아. 아, 자, 망했다. 잠깐만. 하하, 에헤이. 튀어, 튀어, 튀어. 지금 그 총 쏘면 제가 지금 에이치피가 별로 없어서 다른 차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거든요. 아, 여기 저기 차 있는 것 같다. 갑시다. 차 있네, 차 있네, 차 있어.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금방 되실 것 같은데? 톡! 아, 건드리기가 힘들어가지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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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사람들 약간 약올리 염장을 지르면서 이렇게 하죠. 톡! 톡! <laughs> 야, 잠깐만, 누가 내 저 지금 총 쏘는데? 어떤 놈이야? 아, 어떤 놈이야? 야, 어떤 놈이야? 너냐? 야, 너냐? 야, 지금 너냐? 지금 총 쏘는 애 누구지? 누가 저 총 쏘고 있거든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 저 총 쏘거든요? 누구야? 어? 아까 봤는데? 이놈이다, 이놈, 이놈. 아! 이놈인데? 지금 강제로 건드려야겠는데? 쓱 됐다. 오! 아무튼 가보도록 하죠. 어, 어, 이제 경찰들 막 이제 사람 좀, 좀 죽여가지고 경찰들 올 때가 됐는데? 경찰들 안 오네요?
자, 이제 가도록 하죠. 일단 또 헬기를 얻을까요? 네, 또 헬기를 얻어서 또 그래야지 또 좀 살벌이가 될 것 같은데. 아우, 야, 아우, 야, 씨. 망했다. 네, 갑시다. 응? 후, 차 터졌어. 어. <clears throat> 자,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오늘 이렇게 제가 지티에이를 모바일로 즐겼는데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